아씨, 옥지야, 너가 왜 나오니? 아씨. 야, 너가 왜 나오니 마지막에. 아, 김멀바 시급 560원인데 지금 이거 맞나? 내가 했잖아.
알파메일 빵빵이.
안녕하세요.
와, 우리 누가 메인이 왜 이래?
자, 여러분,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. 빵빵이를 뽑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아, 이거 솔직히 제가 너무 좋아하잖아요, 빵빵이. 그래서 일단 고민하다가 그냥 충전을 한번 했습니다. 오랜만에 또 9700UC 정도 되는데, 지금 제가 빵빵이 의상 중에 갖고 있는 게 이거 낙하산 하나 갖고 있거든요.
억지얌
낙하산 하나는 이제 공짜로 제가 얻었는데, 이제 제가 갖고 싶은 게 보이스란 말이에요.
억지얌 빵빵아.
제가 이거 보이스를 왜 갖고 싶냐면은 빵빵이 멘트 중에 좋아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.
자기는 멧돼지얌.
자기는 멧돼지얌. 그래서 이거를 좀 뽑고 싶은데, 일단은 빵빵이 보이스를 좀 뽑고 싶습니다.
자기는 멧돼지얌.
빵빵이 상자. 자, 시작할 건데 제발 나와라. 10만원에 끝내자. 아, 일단 안 나왔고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두 번까지는 괜찮아. 어허, 어허, 이러면 안 돼. 어허, 잠깐만, 이러면 안 돼.
빵빵아.
빵빵아, 나와라. 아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거 확률이 이렇게 났나? 에? 야, 이 새끼들아! 어? 어? 야, 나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거 아니야, 상자? 헬멧, 아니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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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나 지금 4번 남았거든요? 아니, 잠깐만. 야, 0.5%. 야, 의상이라도 뽑아야 돼. 어? 3번 남았습니다. 오치. 아니, 내가 원하는 거 빼고 다 나왔네. 마지막! 아씨, 옥지야, 너가 왜 나오니? 아씨. 야, 너가 왜 나오니, 마지막에. 아, 김멀바 시급 560원인데 지금 이거 맞나? 자, 좀 충전 좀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간다. 빵빵이라 뽑는다. 아이씨, 옥지 이거 맞아? 아니, 똥땡이 이거. 빵빵이까지 가보자. 오케이! 그렇지! 근데 빵빵이 나오라고, 빵빵이. 나 옥지 말고 빵빵이 갖고 싶다고 왜 옥지만 잡고 나오는데. 빵빵이까지 가보자, 여러분. 아, 잠깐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잠깐만. 아, 잠깐만. 좀 너무한데? 오케이, 가방 나왔어요. 빵빵이, 빵빵이, 빵빵이. 오케이, 보이스 하나 나왔다. 빵빵이 보이스 2.7%거든? 이거 안 나오면 주작이다. 나와야 돼! 나와야 돼! 그렇지! 다 먹었어요, 20만원에. 아, 다행이다, 나와서. 20만원 일단 싹 다 먹었어요. 빵빵이 나왔다. 아, 가방 1, 2, 3렙 한번 볼까? 아, 이게 막트에 나오네. 야, 이거, 야, 귀여운데? 뭐야? 1렙이 이거 빵빵이에 이거 고양이, 2렙이 옥지, 3렙이 빵빵이네. 어, 이거 귀엽다. 잘 만들었다. 자, 일단은 빵빵이로 다 바꿔 그냥. 이거 일단 보이스 껴줘야 되거든? 그냥 다 끼면 되는 거 아니야, 이렇게? 됐네. 이렇게 넣고 빵빵아 옥지 한번 넣어줘야 되거든? 또 순서가 중요하단 말이야.
빵빵아.
빵빵아 넣고.
억지얌.
오케이, 내가 이건 진짜 있어야 돼.
짐싸.
자기야!
오케이, 일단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한번 게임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기는 멧돼지얌.
뼈.
<laughs>
아우 깜.
자, 빵빵이 풀세트입니다. 나 자신도 그냥 빵빵이가 돼버린 거야, 이 정도면. 왜 이렇게 안 맞아? 손을 안 풀어서 그런가?
하나 있어.
공정하세요. 내 쪽 사람? 아니, 야민 누나 올리면 놀릴 수 있는데.
저 다시
야민 누나한테 내가 맨날 이모티콘 이거 쓰거든?
자기는 멧돼지얌.
<laughs> 아, 1+1 기준.
세드 형거랑 섞이는 것 같은데.
1+1 기준. 깜짝이야! 왜 그래? 나한테.
저 불미라 잡으러 갈까요?
가자, 가자, 가자.
근데 나 같은 경우는 세드 형의 스킬이 조금 딸리긴 해요.
야, 나 5탄이 없는데.
이거 뭐야? 왜 이렇게 이뻐?
아, 쏘지 마세요! 아파요! 우리 이거 메인 밀까?
잠깐 잠깐.
메인이 근데 나밖에 없는 것 같긴 한데.
네.
메인 10개.
제가 지금 가고 있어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메인 10개.
Watch out!
여기도 있다.
멀빵이가 메인 열어놨어. 야이 피공 쓸 거지.
아, 저 상관없어요. 저 지금 사이가 들고 있어가지고.
나도 사이가라서.
월바양 푸시컨
아, 근데 빵빵이가 왜 이렇게 살커브했냐, 얘가. 아니야, 빵빵이 머리가 지 어깨만 한데? 키까지 합치면? 아, 쟤 죽여야겠다.
누구야? 누가 우리 멀바양 땄어?
쟤야.
잡았다.
살집에 있어, 살집에. 불멸아 타봐.
응. 좋은 차, 좋은 차.
야, 너 좋은 차 타고 다닌다잉.
응, 나 비행기 타고 다녀. 차 안 타고.
그니까. 확실히 재벌이네. 아까 살집에 사운드 있었는데?
나 높은 확률로 사망! 아니네. 응.
지붕에 하나 설치해버려, 냅다. 원래 안테나는 지붕에 달아야지 잘 나오거든요?
그것도 맞지.
화낸다.
알파메일 빵빵이.
Let's go! 알파벨 빵빵이.
누가 안 떴다, 와중에.
어디야, 어디야? 아, 잡았어?
Marked a location.
다 잡았어요. 네, 끝났어요.
좋아요.
각성 시그마걸 옥지.
계약생 시기마걸 억지. <clears throat> 새우 안녕. 아이, 빵빵이 가방까지 이러고 있으니까 귀엽네.
여기 상자는 많이 던데.
아이, 마치 날 보는 듯한 느낌이구난. 이 귀여운 게.
쪽에 싸움.
삐!
왜? 가자.
여기
간다!
각성 알파메일 빵빵이.
어이, 어이, 나이스. 나이스.
각성 풀린 것 같은데요?
야, 빨리.
했는데?
도와줘, 도와줘, 옥지야.
빨리 도와줘. 어? 아, 빵빵이 가방 왜 이렇게 띨빵하게 생겼냐?
에이,
해보는 듯한 느낌이구난. 어, 바로 앞에 사운드 하나 있었는데?
얘 아니야?
아, 예, 저기.
얘는 팀 아닌데?
살려줘.
잘 가.
잡아서. 각성! 알파메일 빵빵이!
와, 우리 둘 다 형 에임이 왜 이래? <laughs> 형, 여기도 방향이 잘못된 것 같지 않아?
어. 아니야, 쟤는 롯밥이야. 야, 승주야! 내가 있잖아!
이거 밥이야?
알파메일 빵빵이.
내가 있잖아! 우리 봤냐, 혹시? 못 봤지?
오, 왜 나한테 그래?
너 만만하댕.
뭐야, 저기 왜 로봇이랑 같이 있어?
근데 거기서 뭐 할 수 있는데? 뭐 할 수 있는데 거기서.
야, 그냥 얘 조지자. 아야, 아야, 아야!
그냥 피 넘칠 줄 모른다.
각성 알파메일 빵빵이.
줄 모른다.
로봇 먼저, 로봇 먼저, 로봇 먼저, 로봇 먼저.
이건 또 뭐야?
나이스. 터졌다.
오면 안 되는 애들이 왔어.
로봇 쪽.
저 짧은 시체 내 거니까 안 먹었으면 좋겠어.
로봇에 있어? 어, 안 먹어, 안 먹어. 나이스!
확실히 잘해. 로능, 야! 안녕히 계세요.
간다!
각성 알파메일 빵빵이.
아니요, 안 가요. 저는 안 가요.
최소 넷인데?
전 안 가요.
최소 넷이야, 최소 넷이야. <laughs>
저는 안 가요.
최소 4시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와, 저건 뭐예요? 어이? 저건 뭐예요?
아이, 큰일 났다.
어디가?
아니, 저건 뭐예요?
너 임마, 열로 와!
애들 하나 다 온다, 하나 다 온다. <laughs>
싸가지 없는 놈.
알파메일 빵빵이.
<laughs>
형, 나 옥지 머리가 사라졌는데? <laughs> 머리가 사라졌는데 머리 보여?
뭐야?
<laughs>
뭐야, 왜 그래?
머리 실종됨. 이거 무슨.
아, BMW.